안녕하세요. 건양다경 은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와는 다른 조금 딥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저는 우울증이랑 공황장애가 있어서 약을 처방받아서 먹은 지 올해로 3년? 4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사람들에게는 누구에게나 우울한 감정이 찾아오잖아요. 근데 그게 평소에는 조금만 노력하면은 극복이 됐었는데 그게 안 되고 무기력하고 죽어도 괜찮을 것 같다. 이제 더 이상 살고 싶지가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 옛날에는 하면은 즐거웠던 막 의욕이 생겼던 일들이 지금 재미있지 않고 이런 상태에 빠졌었는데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못 일어났었어요, 사실. 10시, 11시까지 자는 것도 아니고 그대로 침대에 누워가지고 멍하니 있다가 핸드폰 조금 만지다가 다시 무기력하게 누워있다가 눈 감고 있다가 눈물 조르륵 흘리고 저를 그냥 방치했던 것 같아요. 병원을 찾아갔어요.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너무 이대로 살면 안 될 것 같아서 병원을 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자판을 이렇게 두드리면서 취조하듯이 너 그때 왜 그렇게 생각했나요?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은 어떤가요? 이러면서 무미건조하게 말하는 게 사실 저는 상담이 아니라 진료를 받으러 간 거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 필요했겠지만 크게 마음이 닿지 않아서 그 병원을 그만 가게 되었어요. 제가 요즘 에브리타임을 보다 보면은 우울하다는 글도 많고 자살 생각을 하고 있다는 글도 있고 여러 가지 좀 마음이 싱숭생숭부터 시작해서 정말 심각하게 우울하신 분까지 전에 대비해서 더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저는 사실 지금은 극복한 상태가 아니에요. 정말 뜬금없이 우울한 생각이 들고 평소에도 긍정적으로 하려고 하지만 그냥 뭐든 다 포기하고 싶어지는 때도 있고 정말 한순간 끝없이 우울해지고 불안해지고 왜 나는 저렇지 못할까 하면서 남들이랑 비교하게 되고 이러지 말아야지 비교하는 나 자신도 싫다 이렇게 되고 내가 너무 못났다 나는 성격도 왜 이렇고 내가 제대로 하는 게 맞나? 나는 이런 식으로 계속 자책을 하거나 계속 우울감에 빠질 때가 아직도 있어요. 그래도 약을 꾸준히 먹으면서 전처럼 정말 빠져나오기 힘든 우울감에 묶여있지는 않으려고 해요. 제가 가보고 나쁘지 않았다라고 생각되는 곳은 서대전역 근처에 신경정신의원이 있어요. 거기 이제 여자 원장님께서 되게 조근조근 잘 상담해 주시는데 거기도 괜찮았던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다니는 곳은 대전원이에요. 접근성이 좋고 시설이 괜찮아 보여서 가게 됐는데 프론트부터 직원분들이 굉장히 다정하게 맞아주세요. 그럭저럭 불편함 없이 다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집에 있지 마세요. 그냥 무작정 정말 나가기 싫어도 후드라도 뒤집어 쓰고, 특히 요새 추워서 아침 일어나기도 힘들고 정말 머리 감기도 싫고 씻기도 싫고 그렇겠지만 그래도 나가세요. 내일 아침에는 아침이 아니어도 돼요. 느지막이 일어나도 한 두세 시 이때쯤에 일어나도 오늘 하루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몸이 힘들면은 마음이 힘든 게 조금 상쇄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몸을 좀 힘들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람 때문에 힘들 수도 있잖아요. 인간관계는 정말 저도 어려워하는 분야고 책을 많이 읽어도 인간관계는 배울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정말 모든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아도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고요. 대학에서의 인간관계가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대학에서 힘들어도 어떤 직장에서 힘들어도 어떤 집단에서 내 이미지가 완전히 망가지고 모두가 날 싫어하고 그렇게 돼도 세상은 넓고 여러분이랑 마음 맞는 사람 우리 꼭 만날 수 있어요. 아, 그래, 혼자서도 괜찮아. 혼자 괜찮아. 어쩔 수 없지. 하면서 쿨하게 살아봅시다. 좋아하는 리스트를 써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어떤 거에 좋아하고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거에 행복해하고 이런지 정말 가감 없이. 저는 일기 쓰는 걸 좋아해요. 그냥 일기에 별거 없어요. 멋진 단어를 쓰지도 않고 생각나는 거 주르르륵 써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욕도 쓰고 글로 정리하면은 지금 내가 힘든 거를 좀 기록해 놓는 느낌? 내 힘듦을 좀 나중으로 이렇게 미뤄둘 수 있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이것도 추천드리고, 중요한 거, SNS를 웬만하면은 삭제하세요. 어떤 SNS든 상관없이 내가 지나치게 시간을 많이 할애하고 내가 뭔가 열심히 활동을 하는 것 같지도 않고 거기서 막 크게 유의미한 정보를 얻는 것 같지도 않은데 어떤 SNS에 내가 지나치게 몰두하고 있다면 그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더더욱 그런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에는 사람들의 좋은 면만, 보여주고 싶은 면만 보여주잖아요. 정말 그럴듯해 보이고 다 잘 사는 것 같아 보이고 힘든 거 하나 없는 것 같아 보여요. 저도 물론 좋은 것만 올리려고 하고 예쁘게 나온 거, 잘 지내고 있는 거, 즐거운 거 이런 것만 올리려고 하거든요. 남이랑 비교하는 마음 이런 게 들 때는 SNS를 과감하게 삭제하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제가 왜 오늘 갑자기 이 영상을 찍었냐면 생각이 많은 편이라 이렇게 정리해놓고 싶었어요. 이 영상은 건양다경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편지기도 하지만 나중에 제가 정말 힘들 때 보면서 맞아, 이게 이렇게 해야지, 나는 깨달았으면서 또 이렇게 반복하는구나. 그래서 엄청 우울해하면서 울다가 이 영상 볼 거예요. 저도. 당장 힘들다고 다른 사람에게 나를 의탁하려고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힘들 때 다가오는 사람은 더 경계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내가 지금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 그냥 빨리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구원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심정이 많기 때문에 그럴 때는 연애나 깊은 인간관계 이런 거를 너무 빠지지 않는 거를 추천할게요. 그런 관계가 나중에는 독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하루 종일 유튜브만 보고 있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하루 종일 누워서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보고 그래도 돼요. 그래도 되는데 자책은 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마음만 불편해지잖아요. 계속 넷플릭스 보고 누워있고 하는 거 딱히 없고 똑같은데 자책까지 하면은 그건 정말 쓸데없는 짓이다. 내가 만약에 뭔가를 했으면은 그냥 오늘은 미친 듯이 열심히 유튜브를 봤다. 와, 오늘은 정말 최고를 찍었다. 오늘은 정말 빈둥빈둥의 정점을 찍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는 걸로. 저는 유튜버 금서라는 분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그분 것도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그분 영상이 이렇게 조근조근 계속 말하는 영상인데 저는 그런 거 보고 되게 많이 위안이 되더라고요. 그냥 틀어놓고 누가 계속 말해주는 걸 듣기만 해도 외로움이 조금 가시더라고요. 제 영상도 그런 잔잔한 귀 때우기용 영상이나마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진짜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이거를 다 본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 안 보셨더라도 괜찮아요. 몇 년 뒤에 제가 볼 거거든요. <laughs> 안녕.